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에티오피아는 전 세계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레고리력과 24시간제 시간이 아닌 자체 Ethiopian 달력과 12시간제 시간을 병행 사용하고 있다. 일례로 2021년 4월 기준 에티오피아는 2013년도이며 그레고리력 기준으로 매월 9월 달에 새해가 시작이 된다. 시간은 우리 시간 기준으로 밤 12시를 6시라고 읽으며 국제시간법으로 새벽 6시부터 오후 6시까지를 오전 몇 시라고 부르고 오후 6시부터 새벽 6시까지를 오후 몇 시라고 칭한다. 복잡해 보이지만 쉽게 계산하는 방법은 한국의 현재 시간을 생각하면 에티오피아의 현재 시간과 똑같아서 계산하기 편하다. 예를 들어 에티오피아와 한국은 6시간의 시차가 있으며 에티오피아가 오전 9시라면 한국은 오후 3시이다. 그리고 에티오피아식 시간 또한 3시이기 때문에 시간 계산 시 한국 시간을 생각하면 편리하다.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것이 에티오피아에서 비즈니스를 진행하는데 작지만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현지인들 중 외국인과 많은 사업을 해본 사람일 경우 대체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국제시간제로 약속을 잡지만 여전히 대다수의 현지인들은 에티오피아식 시간을 통해 약속을 잡기 때문에 반드시 현지인과 약속을 잡을 때는 현지 시간인지 아니면 국제시간인지 명확히 하고 약속 시간을 잡아야 낭패를 당하는 경우를 막을 수 있다. 각 부처마다 차이가 있겠으나 공무원과의 미팅을 잡을 경우 각 부서 간 정기 미팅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월요일 오전과 금요일 오후에는 미팅을 잡지 않는 것이 대체적으로 좋으며 공무원과의 미팅 시 대체적으로 미팅 시간이 지켜지지 않는 편이다. 현지인들도 Ethiopian time이 따로 있다라고 인정할 정도로 미팅 약속 시 그 다음 다른 미팅 약속 시간을 타이트하게 잡지 않는 것이 좋다. 에티오피아 사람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아프리카인, 케냐, 남아공, 탄자니아 등 그들과는 전혀 다르다고 생각하며 에티오피아와 다른 아프리카를 동일하게 여기는 의미의 표현을 할 경우 불쾌하게 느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실제로도 에티오피아인들은 유전적으로 성경에 나오는 셈족, 아랍민족의 피가 많이 섞여 있어 생김새와 피부색에서도 많은 차이를 보인다. 에티오피아 사람 중 특별히 해외에서 장기로 살다 돌아온 디아스포라가 아닌 경우 대부분의 에티오피아 사람들의 영어 발음 A를 발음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로 발음하는 단어들을 말할 때 어가 아닌 아로 발음을 한다. 예를 들어 bank를 방크에 가까운 발음으로 말하거나 또는 contract의 경우 contract가 아닌 contract에 가까운 발음으로 말을 한다.
이런 발음이 나오는 이유는 현지어 중 대표 공용어로 사용하는 암하라어에서 발음 기호표 중에 어로 발음하는 기호표가 없기 때문이다. 에티오피아는 기독교 종교 인구 62.8%와 33.9%의 무슬림 종교 인구 비율로서 기독교인과 무슬림 간의 평화롭게 공존하는 독특한 매력이 있는 나라이다. 또한 에티오피아 정교회는 3000년이라는 긴 역사와 자신들이 솔로몬 왕의 후예라는 것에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무슬림의 경우 우리에게도 상대적으로 잘 알려진 라마단이라는 금식기간이 있으며 기독교 정교회인들은 예수 고난주기라는 금식기간이 매년 3월, 4월 사이로 약 두 달간 있다. 에티오피아 정교회의 금식기간에는 고기와 유제품을 일체 섭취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교인들이 오후 3시 이후 첫 식사를 한다. 그리고 금식이 끝난 첫 주는 그동안 대부분의 사람들이 금식 기간 동안 먹지 못했던 고기나 유제품을 섭취하느라 탈이 나는 경우가 상당하다. 그로 인해 해당 기간에는 대부분의 현지인들이 업무 또는 생산 능률이 상당히 저하되기 때문에 생산업을 고려 중인 사업가라면 해당 금식 기간을 사업 계획을 준비하는 데 반드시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에티오피아는 9개 주와 2개의 특별시로 이루어져 있으며 민족은 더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다. 그로 인해 언어도 다양하고 문화도 비슷하면서 차이가 존재한다. 언어의 경우 그중 대표적으로 암하라어와 오로모어 그리고 티그리어가 있다. 대체적으로 모든 지역의 사람들이 대표 공용어인 암하라어를 사용할 수 있지만 본인 민족만의 고유 언어를 사용하는 걸 당연히 더 편해한다. 사업 지역에 따라 해당 지역의 주 언어와 문화에 대한 이해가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중요하다. 2021년 현재 수도 아디스아바바 내에서는 큰 문제는 없지만 지방의 경우 다양한 곳에서 민족 간의 갈등 문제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라 지방의 사업지 선정 시에 안전 문제는 없는지 사전 확인이 반드시 필요하다. 에티오피아는 무슬림 외에도 정교회인들 또한 돼지고기를 섭취하지 않는다. 그리고 정교회인들의 경우 대부분 수요일과 금요일 상시 금식을 하기 때문에 접대를 위한 약속을 잡을 시 주의를 해야 한다. 고위직일수록 대체적으로 근무 시간 외에 개별적으로 만나는 자리를 꺼려하는 분위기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특히나 해당 공무원과 일적으로 연결될 경우 만나길 꺼려하는 경우가 심한데 아마도 대외적으로 보는 눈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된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다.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